대한민국과 북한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현재 모습은 무척이나 다릅니다. 이는 해외에서 보는 건 역시 크게 다르지 않죠. 물론 과거부터 경제와 관련해서 대한민국과 북한을 비교하는 해외 시선은 많았습니다만 최근 한류가 급부상하고 대한민국의 인지도가 높아짐에 따라 더욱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뭐랄까요? 과거에는 북한의 위기, 북한의 미사일, 북한의 위협, 그리고 그 대상인 대한민국의 외신을 장식했다면 지금은 북한의 미사일보다 더욱 많은 관심을 받는 게 바로 한류입니다. 물론 북한도 이런 상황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를 어떻게든 막으려 노력하고 그것을 대체하고자 북한만의 뭔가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쉽게 되겠습니까? 그건 외신의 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려 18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영국에서 발행되는 국제, 정치, 경제, 문화를 다루는 주간지 더 이코노미스트의 2024년 4월 22일자 강남스타일 vs 굴라그 스타일, 한국 대중문화는 폭발하고 북한은 그렇지 않은 이유, 부재, 독재는 창의성과 즐거움을 억압한다 라는 제목의 기사는 말합니다. 문화적으로 한국은 너무 거대하고 그에 비해 북한의 문화산업은 공산주의 독재 세습 명분만큼이나 약하다라고요. 어떤 내용일까요? 함께 보시죠. 북한의 통치자들은 예술에 대해 늘 강한 견해를 갖고 있었다. 정권을 세운 독재자 김일성은 예술가들이 자신의 작품을 통해 적에 대한 불타는 증오심을 불러일으켜야 한다 라고 말했다. 그의 아들이자 후계자인 김정일은 대한민국 감독과 배우를 납치해 그들에게 놀랍게도 좋은 혁명적인 고질라 스타일의 괴물 영화를 포함한 선전 영화를 만들도록 강요할 정도로 영화에 열광했다. 현 집권자인 김정은은 시대감정이 고동치는 걸작을 요구한다. 이는 자신을 숭배하라는 뜻이다. 한국 대통령도 예술에 대한 견해는 가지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예술가들은 대통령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이는 대한민국의 대중문화가 전 세계의 기쁨을 퍼뜨린 반면 북한의 인민문화는 그렇지 못한 이유를 설명하는 것에 도움이 된다. 유튜브에서 한국의 랩 비디오인 강남스타일은 50억 회 이상 조회되었다. 이는 북한의 인기 동요인 키스의 60배에 달하는 조회수다. 온라인 영화 데이터베이스인 IMDb에서 한국 최고 영화는 수십만 개의 평가를 받았다. 북한에서 최고라고 할 것은 거의 없다. 그 격차는 너무 커서 차트로만 설명할 수 있다. 문화적 성공은 곧 돈으로 이어진다. 무역단체인 국제음반산업연맹에 따르면 지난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앨범 톱10 중 절반이 한국 앨범이었다. 한국의 대중문화 수출액은 2013년 50억 달러 미만에서 2022년 무려 130억 달러로 늘어났다.
이 금액은 북한의 모든 상품과 서비스를 합친 공식 수출액을 왜소하게 만드는 것이다. 한국과 북한은 5,000년 역사를 공유하고 있으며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분단됐다. 따라서 현대 대중문화를 비교하면 정치가 창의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유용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 첫 번째 차이점은 자유다. 한국에서는 예술가들이 불편한 진실을 비판하고 풍자하고 폭로하는 것이 가능하다. 2020년 오스카에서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한 최초의 외국 영화 기생충은 한국의 불평등에 대한 암울한 그림을 보여주었다. TV 시리즈인 오징어 게임은 같은 주제에 대해 잔혹하고 독창적인 해석을 제공한다. 가상의 게임쇼에 출연한 가난한 참가자들은 엄청난 대박을 놓고 경쟁하며 패배하면 죽게 된다. 북한 사람들은 한국을 비판하는 것에만 자유가 있다. 한 북한 신문은 기생충이 서울의 서민 문제를 찝은 것에 대해 걸작이라고 평가했다. 그러나 북한에 관한 모든 예술은 정권을 미화하고 적들을 비방해야 한다. 이것은 지루하고 누구나 예측 가능하다. 지난 5년 동안 북한이 개봉한 유일한 장편 영화는 반혁명 세력을 폭로하는 겸손한 간호사의 지루한 이야기 하루낮 하루밤이다. 한국 드라마에서는 어려운 도덕적 선택에 직면한 복잡한 주인공을 묘사하는 반면 북한 드라마의 등장인물은 단순히 선하거나 나쁘거나만 존재해야 한다. 외국인 캐릭터는 사악하거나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김씨 가문에 헌신적이다. 더욱이 모든 역할은 정권을 불쾌하게 한 적 없는 배우들이 맡아야 한다. 감자 재배를 위한 간척 사업을 다룬 드라마 대홍단 책임비서의 주연은 원래 최웅철이 맡았는데 이후 불분명한 이유로 은둔했다. 그는 2013년 반역죄로 처형된 김정은 친척과 연관됐다는 소문이 있다. 이 쇼가 최근 재방송되었을 때 최 씨의 얼굴과 목소리는 모든 장면에서 디지털 방식으로 제거되었고 새로운 배우로 교체되었다. 이런 형태는 음악에도 고스란히 적용된다. 수령이시여 명령만 내리시라 라는 노래는 군인들이 불길을 뚫고 전투에 돌진하는 모습을 담은 과격하고 전형적인 성가다. 그러한 음악을 즐기는 외국인은 거의 없으며 많은 북한 사람들은 그런 척만 한다. 14살 때 북한을 탈출한 최일아 씨는 자신과 친구들이 국가가 승인한 노래의 가사 중 영광 김씨왕조 대신 사랑과 친구로 바꿔 가사를 비틀었다고 회상한다. 이럴 경우 잠시 예술적 자유를 위해 끔찍한 처벌을 받을 위험이 있다. 두 번째 큰 차이점은 외국 영향에 관한 것이다. 한국 예술가들은 외국의 것을 널리 차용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박찬욱, 봉준호 등 영화감독들은 홍콩 갱스터 영화, 대만 네오리얼리즘 영화, 미국 고전에서 영감을 받는다. K-팝 여성 그룹 최초로 미국 빌보드 톱 200 1위에 오른 블랙핑크는 미국 힙합과 팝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한다. 이와 반대로 북한 예술가들은 좋은 아이디어가 오직 북한, 특히 김씨 일가에서만 나온다고 가정해야 한다.
국가 이념은 주체, 자주인데 단지 외국 영화나 음악을 소지했다는 이유만으로 시민을 군락으로 보낼 수 있다. 김정일은 외국인들의 부패한 대중가요가 저속하고 불건전한 쾌락주의를 조장한다 라고 경고했다. 북한은 소수의 신뢰할 수 있는 예술가만이 외국 자료에 접근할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빌린 것을 자기가 창조한 것처럼 위장한다. 따라서 많은 북한 게임은 서양 타이틀을 무단으로 복사한 것이다. 이마저도 북한이 차단한 인터넷으로는 사용할 수 없다. 북한에서 가장 유명한 오리지널 게임 평양레이서는 외국의 영향을 받지 못한 운전 시뮬레이션 게임인데 게임 속 거리는 부자만이 자동차를 소유하는 평양거리만큼 비어있다. 세 번째 차이점은 자본주의다. 한국의 대중문화는 다양한 민간기업에 의해 생산된다. 이 회사들은 스캔들에 취약하고 스타들의 삶을 세세하게 관리하는 것으로 악명이 높다. 하지만 그들은 팬들에게 선택권이 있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는다. 한국의 인구가 5,200만 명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염두하고 그들은 한국 기업들이 자동차와 휴대폰 수출을 목표로 삼았던 것처럼 전세계 청충을 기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다. K-팝 그룹은 종종 다른 스타일을 가진 멤버로 구성되며 그들은 각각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때로는 다른 나라에서 오기도 했다. 가사와 비디오는 서구에 비해 덜 선정적인 경향이 있어 전세계 검열관과 부모의 입맛에 잘 맞는다. 한국 예술가들은 신기술을 신속하게 수용하기도 했는데 예를 들어 휴대폰 화면에서 아래로 스크롤되도록 설계한 만화 웹툰의 선구자다. 심지어 한국은 일본 웹툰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 예술가들이 보편적인 주제와 씨름해왔다는 점이다. 캐나다 밴쿠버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의 진다룡 씨는 괴롭힘을 다루는 오징어 게임과 더글로리 같은 TV 시리즈가 경제적, 사회적 불의를 탐구하는 방식은 비슷한 고통을 공유하는 전세계 시청자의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라고 말했다. 반면 북한의 대중문화는 국가지향적이며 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김정은의 삶과 경험은 아주 특이한 것이다. 그는 신으로 자랐으며 그를 괴롭히거나 조롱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처형할 수 있었다. 이것은 일반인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다. 대한민국과 북한에 대해 공평하게 말하자면 김정은은 자국 문화의 일부를 현대화하려고 나름 노력했다. 전 세계가 강남스타일에 열광하던 2012년 그는 짧은 치마를 입은 걸그룹 모란봉을 직접 창단했다. 모란봉 멤버들은 My Way 등 서양곡을 부르거나 영화 로키의 테마를 연주하는 등 개방적인 매력을 드러냈다. 그러나 그 이후로 그룹은 더 보수적으로 성장하여 외설적인 의상을 버리고 군복을 입으며 높이 날아라 우리의 단기 같은 노래를 부르고 미국을 파괴하는 핵미사일 영상을 보여줬다. 때때로 이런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북한 예술가들은 일반 사람들에게 필요한 예술작품을 제작하기도 했다.
2012년 개봉한 공중그네 연주가를 꿈꾸는 탄광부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김동무는 하늘을 난다는 해외 영화제 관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고 성장 이야기를 다룬 한 여학생의 일기도 마찬가지였다. 이처럼 북한에는 그림을 그리는 만화가, 곡을 만드는 작곡가 등 재능을 갖춘 이들이 있다. 그들을 막는 것은 오로지 그들의 통치자뿐이다. 하드파워만큼은 북한은 핵을 통해 한국과 비슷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나 문화적으로 한국은 너무 거대하고 북한은 공산주의 독재 세습 명분만큼이나 약하다. 기사는 이렇게 끝납니다. 기사 마지막에 적힌 북한의 문화, 즉 소프트파워가 공산주의 독재 세습 명분만큼이나 약하다는 글이 참 공감되는데요. 사실 전체적인 내용은 우리가 짐작하거나 상상한 그대로입니다. 외신의 입장에서 이를 노골적으로 말하니 흥미롭게 들리다가도 묘한 안타까움이 드는 건 왜일까요? 문화의 힘, 즉 소프트파워의 가치가 더욱 중요해지는 세계 정세 속에서 북한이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또한 동시에 한류를 통해 그들이 변화하길 기대해봅니다. 여러분은 해당 외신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